여러분 안녕하세요. 건강과 즐거움을 드리는 메리룸입니다. 와, 오늘은 와, 구십이 일차 열 개가 두 개네요. 아자아자 일 세트 가보겠습니다. 어. 어우. 아, 일 세트는 가뿐하게 하는데 조금 가뿐하지 않네요. 아, 불, 불균형도 잡아야 하는데, 아, 과제입니다. 과제. 과제가 많아. 감각인데 <laughs> 그, 그, 갑, 뭐, <laughs> 용어도 생각이 안 나네요. 하여간 계속 그렇게 하면 창피하니까. <laughs> 아자아자. 아, 몸은 진짜 갈수록 좋아지는 것 같아요. 제가 느꼈을 때. 근데 이 복근이 <laughs> 보이기만 이렇지 하나도 <laughs> 힘이 없다는 거. 복근 운동을 따로 안 해줘서. 하자 하자 이 세트입니다. 어, 열 개라 느껴지는 게 어마무시합니다. 진짜 저희 목표가 열 개 열 세트 하는 거였는데, 아, 이번 주가 제일 고비가 아닐까 <laughs> 싶은 생각이 들지만 또 고통을 즐기기 때문에 고통이 크면 클수록 그 받는 그 즐거움, 쾌락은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어, 벌써 말할 힘도 없어지네요. 이 세트는데 벌써 말할 힘도 없어져요. 가보자. 아, 나는 의지가 있다. 나는 불확실성을 사랑한다. 숨을 한 번 더 고르고 삼 세트. <clears throat> 삼 세트. 날씨가 좀 추워졌어요. 추워졌다는 좀 느낌이 들, 드는데 그래도 아직은 어제도 등산도 하고 라이딩도 하고 너무 좋았는데 날씨가 좀 쌀쌀한 느낌이 들긴 하더라고요. 오늘부터 또 업무에 집중해서 <laughs> 어제부터 전화 온 것들이 너무 많아서 오늘 오전부터 해결할 것이 너무 많습니다. 아, 가보자. 나는 의지가 있다. 사 세트. 아, 머슬업도 도전해야 하는데 그때 한 개 하고 지금까지 어떻게 한 번을 더 못 해보네요. 아, 오실로 형님은 머슬업에 지금 딥스까지 뭐 정, 자유롭게 막 하시던데, 아, 제가 진짜 백 일만 찍으면 다 여러 가지로 도전하고 싶은데 이 압박 때문에 좀 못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아, 내가 한 말은 지키자. 내 말에 힘을 실자. 사 세트. 나의 말에 힘을 싣는 것은 나의 말을 지키는 것이다. 어, 덤핑이 점점 되네요. 아, 몸이 막 땡겨오면서 올라오는 느낌. 사 세트. 오 세트. 나는 의지가 있다.
와, 어마무시하게 몰려오네요. 고통이. 와. <laughs> 즐겁다. 나는 즐겁다. 나는 즐겁다. 나는 고통을 사랑한다. 나는 고통을 사랑한다. 와. 육 세트입니다. 육 세트. 나는 고통을 사랑한다.
물 잘 나오고 좋다.
왜 시내 물 안 나오거든?
빨래 널어?
아니요, 안 널어. 요새 날이 흐린데 내가 저거다 건조기에다 말려버려요.
저기다 말려버려?
네, 말린 거예요, 이게.
말른 거야?
네, 말려버려요. 씌우고 이따가 안 말르니까. 그거 펴놓고 주더라고. 내가 건조기 아까서 안 쓰는데 다 딸내미들이 뭐로 그러면 그걸 해놨는데 엄마 펴놓으라고. 널어놨어. 말린 게
요즘 운해를 보고 온 이후로부터 남덕유산 산에 좀 많이 빠져 있습니다.
빨래가
그래서 이번 주 일요일에도 팔영산을 가려고 하고 아들, 아드님, 큰아드님 모시고 한번 가려고 하고 십일월에는 설악산, 눈이 즐거워진다는 설악산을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. 아, 아,
참 많이 그렇다.
내가 이렇게 여유를 가져도 되나 싶은 생각도 많이 들지만 하, 바로 여기에 내가 존재하려면 그 여기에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려면 즐거움도 꼭 품, 품어야겠다는 그런 생각.
들깨, 들깨 가는 거 좋은데. 네. 내가
일곱 세트 하자 하자. 나는 의지가 있다.
어디다?
저거요. 하얀 거. 왼쪽 뿌려. 아버지가 안 먹은 거예요, 요즘에는.
아, 여기다 퍼먹어.
그래, 거기다 뿌려. 부인아까 뿌려있고 그랬으면 또 가지고 김치가 많더라고. 쓰레기국을 좋아해. 그냥. 쓰레기국에 나오면 우리 며느리 안 먹으려고 아니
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여덟 세트네요. 이제 제일 좋아하는 여덟 세트.
좋은 걸 왜 안 먹어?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안 먹어.
아, 오늘도 여기까지 오게, 여기까지 오게 너무 감사합니다. 와, 제 온몸이 너무 땡겨서, 아, 그래도 올라가진다는 게 저도 정말 너무 신기합니다.
아니는 안 먹어.
당기면 당겨진다는 게
왜 못해?
아니. 왜? 형님, 형님 먹습니다. 먹는다.
조금만 더 여유를 갖고 해야 할 것 같아요.
아니 뭐 줘?
아우, 침이, 침이 바짝바짝 말라서, 아, 나는 의지가 있습니다.
간이 반주해야 맛있어. 나, 나, 나 그냥 먹으라고.
나는 불확실성을 사랑합니다. 나는 부단한 사람입니다.
반죽을 해야 약간 전화 형이 전화를 안 받네?
나는 할 수 있습니다.
전화 안 갖고 가나?
제가 제일 좋아하는 여덟 세트. 아, 이 여덟 세트 내려오는 그 쾌감은 다 이루었다는 그 마음은 어마무시하지요.
맛있어. 콩을 심어서 먹어보는데 이종보통이 맛있더라고.
그거 보러 갑니다.
옛날 시가 옛날 전복콩이 맛있어. 근데 처음으로 심었어. 사람들이 아니지. 잡수셔 형, 형님.
왜? 어디 갔어 동생은?
올 거요. 잡수하고 안 먹을 거야.
밭에 나갔어?
몰라. 차 없는 거 다 같이 나가. 와서 다녀.
난 먹을래. 자네야 밥 먹어.
아, 다 이루었다. 다 이루었다.
운동은 안 먹어.
아, 우리 큰 고모님이 오셔가지고, 아, 어제 오셨는데 어제 못 뵙고 오늘 봤는데, 아, 너무 뿌듯해요.
집에서 편하게 그냥 먹고 나가고.
건강하신 모습 보시면 보면은, 아, 두 세트 아홉 개, 열 개는 뭐 그냥, 그냥 지나가는 컷이라 <laughs> 그래도 단단히 쉬고 가야죠. 아홉 세트랑 열 세트는 진짜 부담이 적어요. <laughs> 왜냐, 이제 끝판이거든.
다니고 며느리하고
다 끌어모아도 두 세트 정도는 뭐 그런 느낌?
다니고 며느리랑 그게 잘 다니냐고.
어, 잘 다녀.
아, 끝내주네요.
그게 다녀야지.
오늘도 오늘 하루를 끝내주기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오, 이 돌릴 때 뭉쳐있는 느낌, 이 느낌. 아, 이 맛에 운동하겠죠?
언제 짧았어?
이 맛에 운동한다.
거기는?
아홉 세트.
며느리가 나는 다니러 갔다 오고 지난날.
저거 딸기 버섯이 못 뜬다고 물. 내가 그 전에 이걸 신장 아프다 해서 많이 따서 알지? 소금에 담갔다가
잘 안 들려.
소금에다 이 버섯은 두터운데 담궜다가 그냥 삶어.
근데
응, 삶아갖고 담그면 괜찮아.
배탈 난데 잘 먹으면.
응, 잘 먹으면. 그렇게 하더라고 그 전에 신장에서. 그렇게 했더니 괜찮고 이제 저는 몸비지는
감사합니다.
십 킬로그램 떨어져갖고 담갔다가 저번에
감사합니다. 하, 하, 웃을 수 있다는 게 정말 행복하네요.
딱 빠졌더니 그렇게 하거든. 그랬더니 괜찮더라고.
나름 나의 설정이었나?
써가지고
이건 못 먹어.
팔 세트를 제일 좋아하고 구 세트, 십 세트는 아무렇지도 않게 웃으면서 할 수 있는.
안 먹었어. 못 뜬다고 그랬더니 그냥 삶아서
근데 이렇게 하는 게 너무 행복해요. 팔 세트만 넘어가면 그냥 행복감이 막 와서 내가 운동을 하는지 놀이를 하는지 <laughs> 고통을 어떻게 내가 받아들이냐가 진짜 크게 작용하는 것 같아요. 내가 고통을 즐거움이다, 놀이다 생각하면 그게 또 그렇게 되네요. 아, 십오 분 넘기지 말아야 하니까 열 세트 가보겠습니다. 아홉 개. 후, 오늘도 나는 최고의 하루를 만든다. 왜냐? 마음먹기 달렸으니까. 내 마음은 그렇습니다.
어서 어제 전화도 안 받더만. 전화 안 받고 갔어?
먹었으면 먹어.
근데 왜 전화를 안 받지? 혹시가 전화 혹시가 전화 오면
운전하려고 안 받았지. 왜 안 바꿨어?
응?
운전하려고 안 받았지.
아,
하, 이렇게 구십이 회차를 성공으로 마쳤습니다. 나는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므로 여러분도 함께 성장하길 원합니다. 건강함과 즐거움을 드리는 메리룸이었습니다. 어떻게 십오 분을 넘기고 말았네요. 자자자 화이팅!